유민아, 너 여기서 뭐하냐? 이걸 왜 검색하고 있어? 내가 연비 좋은 차량 지금 준비해놨거든? 야, 빨리 가자. 빨리 와. 이런 거 칠 필요 없어. 어디, 빨리 와. 안녕하십니까. 당신이 몰랐던 중고차 박건우입니다. 오늘 연비 특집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 스페셜을 준비해봤어요. 지금 이 차량은 아마 오전에 나갈 것 같은데 오후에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오후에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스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 이천십팔 년식에 주행거리 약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탄 All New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스페셜 끝장났습니다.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. 지금 뒤에 보이시겠지만은 흰색 바디에 실내는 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요. 그래서 진짜 중고차 시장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제가 상담을 먼저 하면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. 아, 저는 하루에 주행거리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고속도로를 많이 타요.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량을 살려고 합니다. 이렇게 많이들 하시거든요. 고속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는 이유가 없어요. 고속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디젤차를 타셔야 됩니다. 경유차를. 이 하이브리드는 이제 배터리, 이제 모터로 삼십 킬로미터까지만 운행이 되다가 그 이후에 이제 내연기관으로 바뀐단 말이에요. 그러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은 이제 고속도로 백 킬로미터 이상 항속 주행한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차량인 거예요. 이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시내 주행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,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시내 그 근교로 여행을 많이 가시는 분들한테는 좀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타시는 분들도 똑같이 말씀을 합니다. 사가셔가지고 이제 시내 주행 많이 하셔서 타기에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이 차량들은 진짜 시내 주행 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적합하고요. 일단은 외관 보시면은 뭐 말할 게 없어요. 솔직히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저희가 차량을 정말 꼼꼼하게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영상을 찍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라든지 이제 소모품류, 그 다음에 실내 컨디션, 뭐 엔진 커버에서 누유 있는지 없는지를 다 확인하고서 찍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 찍는 차량들은 진짜 걱정을 하나도 안 하셔도 됩니다. 물론 이제 중고차라서 중고차 특성상 외판에 이제 생활기스, 이제 실내 생활기스들은 어쩔 수 없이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은 좀 감수하셔야 돼요. 이 차량 새 차 아니에요. 말 그대로 중고차다라는 거 꼭 유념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앞에는 진짜 이 All New 케이 세븐 나오고 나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어요. 왜냐면은 이 앞에 이 그릴부터 해가지고 라이트까지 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 왜 인기가 많냐? 이 디자인을 본뜬 동물이 있어요. 이 본뜬 동물은 호랑이를 본따서 차량을 디자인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이제 앞에 그릴 같은 경우는 이제 호랑이의 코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호랑이 코가 뭐 이렇게 생기진 않았겠죠. 근데 앞에서 이제 디자인이 느껴지는 거는 좀 진짜 용맹스러운 막 이런 느낌도 좀 들기도 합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
요 앞에 옵션 사항으로 보면은 앞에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. 이제 레이더 센서까지 있어서 옵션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역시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여기 이제 사구 안개등, 이 All New 케이 세븐 타시는 분들은 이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사고 안 사고가 정해져요. 그래서 사구 안개등 무조건 들어가시는 거를 또 찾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사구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측면부로 한번 와봤어요. 그래서 측면부로 왔을 때 느껴지는 거는 뭐냐? 흰색 화이트 펄이 들어가서 좀 굉장히 좀 고급진 이제 진주 펄의 느낌이 좀 많이 들고요. 그 다음에 휠에서 느껴지는 거는 저는 이 마차휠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이 마차휠 이제 휠 이제 신발 이 단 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확실히 저는 이 마차휠이 주는 느낌 자체가 좀 고급진 느낌이 좀 많이 준다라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런 마차휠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. 그리고 옆에 전장도 보시면은 굉장히 길어요. 그래서 이 차량 패밀리카 중에서 세단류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되죠. 왜냐면은 뒷자리 이 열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. 네, 이제 뒷공간으로 왔었을 때 뭐 보여드릴 거는 솔직히 없어요. 뭐 뒤에서는 트렁크 공간 정도 보여드리는데, 꼭 강조드리는 거는 이제 트렁크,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냐 안 들어가 있냐를 꼭 말씀드려요. 그래서 이런 차량들 이제 혹시나 여성분들이 운영을 할 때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가 큽니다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짐 해놓고서 뭐 누르고 이제 당기고 하는 거를 조금 힘들어 하신다라고들 많이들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게 또 좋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전동 트렁크 이제 열리고 닫혔을 때 이상 없이 잘 되고요. 안에 트렁크 공간도 역시나 이제 대형 세단답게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제 실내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아, 여기 한번 쭉 좀 돌아와 보세요. 관리 상태 잘 돼 있지, 브라운 시트지, 우드, high glossy wood trim이 들어가 있지, 고급져요. 고급지단 말밖에 없어요. 근데 거기에 화이트 바디 끝. 이제 중고차 사신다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되팔 때 가격 방어 굉장히 잘 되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물론 그만큼 중고차 시장에서도 같은 트림에 같은 연식 이렇게 본다 하더라도 조금 비싸게 해요. 왜냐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 네, 옵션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. 이제 뒷공간은 딱 요 정도, 무릎 공간 딱 이렇게 너무 넓어. 진짜 넓어요. 진짜 답답한 느낌 하나도 안 되고, 혹시나 부모님이라든지 이제 어르신들 이제 태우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차량이고요. 이제 안쪽에 시트도 보시면은 퀼팅이 들어가 있어서 안쪽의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고급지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아, 네, 이제 조수석 한번 와봤는데 조수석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이게 확실히 이 퀼팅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느낌 자체가 너무 달라요. 진짜 너무 고급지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옵션 중요하죠. 말 그대로 그냥 풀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은 시동을 먼저 한번 걸어보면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걸린 거예요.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이런 전기 처음 타시는 분들이 이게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몰라요. 이거는 진짜 걸린 거고요. 여기에서 만약에 배터리 전압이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제가 주행을 계속 했었을 때 삼십 킬로미터 이상이 넘어갔을 때 그때 엔진이 돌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엔진 소음이 들어오신다라고 보면 돼요. 이 상태가 지금 주행이 들어간 거고요. 여기 전방 먼저 한번 봐주시면은 이제 정품 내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정품 내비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리하고, 그 다음에 around view에 후방 카메라, 이제 후방 카메라 이제 모드도 이렇게 측방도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center fascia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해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무선 충전기까지 들어가 있고요. 열선이랑 주차 파킹 센서, 이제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드라이브 모드, 오토 홀드, 그 다음에 리어 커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딱 보시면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팔천. 뭐 여기 한다고 하더라도 뭐 배터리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없어요. 이십만까지 보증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고, 여기 후측방 센서랑 차선 이탈 센서, 그 다음에 전동 시트, 그 다음 파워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맞아요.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진짜 끝내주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이브리드 특집 바로 일 탄 이제 오전에 나가는 거죠. 바로 All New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이 차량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제격인 차량이고요. 차량 스펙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짜잔, 이렇게 나옵니다. 이천십팔 년식의 주행거리 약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를 탄 All New 케이 쓰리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이에요. 이제 다 교환 이력으로는 양쪽 휀다 단순 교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완전 풀옵션에 가격은 천칠백삼십만 원에 당신이 몰랐던 중고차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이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잘 되어 있고 전체적인 소모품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문의도 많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는 당신이 몰랐던 중고차 박건우가 될 거고요. 영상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